독학 일본어 중급 플러스, 오늘은 댓글로 질문을 주셨던 ちゃんと きちんと를 비교해 볼 거예요. 둘 다 jlpt 삼 급에 빛나는 표현이에요. 자, ちゃんと きちんと 이 두 개의 표현이 헷갈리는 이유는 한국어 해석이 비슷하기 때문에. 자, ちゃんと는 제대로, 확실히, 잘, 뭐 여러 가지 해석이 있지만 대표적인 거는 요거죠. 자, 반면에 きちんと는 똑같이 제대로, 요것 때문에 걸리는 거죠. 근데 그 외에도 이런 것도 가능해요. 깔끔히, 정확히. 자, 근데 어쨌든 둘 다 제대로라고 해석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가 있는데, 그리고 교집합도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각이 갖고 있는 뉘앙스가 있기 때문에 비교를 해봐야 돼요. 자, ちゃんと의 경우에는 어떤 의무나 기대 이런 거를 책임감 있게 제대로 달성했다, 이런 뉘앙스이고, きちんと는 그런 건 아니고 그냥 형식에 맞게 정돈된 상태다. 이때 きちんと를 사용하게 돼요. 결국 각각이 갖고 있는 메인 키워드는 ちゃんと는 책임감과 성의이고 きちんと는 정리 그리고 질서라는 거. 요것만 기억해 두시면 괜찮을 거예요. 자, 비교를 해볼게요. ちゃんと勉強した. 제대로 공부했다. 이 ちゃんと가 어울리는 표현이죠. 반면에 資料はきちんとまとめた. 여러분 まとめる 알아야 되죠? 이거 해석은 자료는 제대로 정리했다. 자, 한국어 해석만 보면 멘붕이죠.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각각이 갖고 있는 상황이 좀 다르죠. ちゃんと勉強した. 이거는 책임감 있게 성의 있게 공부를 했다 라는 거고, 資料はきちんとまとめた. 이거는 뭐 성의가 있게 책임감 있게 이런 건 아니고 질서 정연하게 정리했다 라는 거. 그래서 여기서 구분이 돼요. 이 느낌 기억해 두세요. 다시 한번 ちゃんと食べている. 뭔가 걱정스럽죠? 해석하자면 제대로 먹고 있어. 근데 그림 속 남자 제대로 먹고 있지 않죠? 대충 때우고 있는 상황. 자, 内容はきちんと説明する.
중요하죠? 내용은 제대로 설명한다. 자, 이것도 비교해 보세요. 한국어 해석 말고 여러분들이 직접 일본어로 바로 이 뉘앙스를 느끼면 좋아요. 자, ちゃんと食べている 이 경우에는 끼니를 성의 있게 대충 때우지 않고 제대로 먹고 있냐는 내용이죠. 반면에 内容はきちんと説明する 요거는 정리, 질서에 대한 뉘앙스죠. 질서 정연하게 설명한다 라는 거. 그래서 ちゃんと와 きちんと 각각이 갖고 있는 뉘앙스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근데 문장에 따라서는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요. 왜냐? 교집합이 가능해서. 자, 約束はちゃんと守る.守る 아시죠? 약속은 제대로 지킨다. 나 한 입 갖고 두말하는 사람 아니야 라는 거. 자, 반면에 時間はきちんと守る 똑같이 守る를 썼어요. 일부러. 시간은 제대로 지킨다. 나 이거 칼 같은 사람이야 라는 거죠. 자, 이 두 문장 잘 보세요. ちゃんと守る의 경우에는 약속을 성의 있게 책임감 있게 지킨다 라는 거고, きちんと守る의 경우에는 시간을 착착 지킨다 라는 거죠. 근데 이 두 문장 잘 비교해 보면 바꿀 수 있을 것 같죠? 뭔가 약속을 딱딱 질서정연하게 지킨다. 그런 상황이면 約束はきちんと守る도 가능해요. 반면에 시간을 성의 있게 책임감 있게 지킨다. 이런 뉘앙스로 말하고 싶으면 時間はちゃんと守る도 가능해요. 그래서 두 개를 바꿔 끼울 수도 있다. 근데 조금 내용이 달라지기는 한다 라는 거 기억해 두세요. 두 개 교집합 가능하긴 해요. 뉘앙스만 구분해 두세요. 자, 문장 만들어 볼게요. 섞어두지 않았어요, 여러분. 두 개의 표현 한 페이지씩 해볼 거예요. 자, 제대로 얼굴을 보고 말하고 싶어. 자, 제대로 어느 쪽일까요? ちゃんと. 질서정연하다. 그런 내용 아니기 때문에 ちゃんと. 대충 말하는 거 말고 성의껏 얼굴을 보고 말하고 싶다는 거. 자, 얼굴을 보고 顔を見て 말하고 싶어. 話したい.ちゃんと顔を見て話したい. 나 진중한 이야기 하고 싶어. 눈을 보고 얼굴을 보고 제대로 말하자 라는 거. 자, 제대로 자신의 마음, 생각을 말해. 말하지 않으면 몰라 라는 거. 제대로 자신의 마음, 생각을 ちゃんと自分の気持ちを. 여러분, 気持ち 마음으로도 해석할 수 있고 생각으로도 해석할 수 있어요. 자, 말해, 이때. 자, 여러분 위에 있는 문장 話す였죠? 밑에는 이유. 일방적일 때는 이유, 대화일 때는 話す였죠? ちゃんと自分の気持ちを言って. 자, 왜 이렇게 요청을 했냐면 마지막 문장에 나와 있죠? 제대로 말로 전하지 않으면 전해지지 않아. 정말 그러하죠? 자, 제대로 말로. ちゃんと言葉で, 言葉 말이죠. 전하지 않으면 伝えなければ 혹은 伝えないと. 여기서 활용된 동사는 伝える, 전하다. 자, 근데 뒤에 있는 문장은 또 다른 동사예요. 비슷해 보이지만 전해지지 않아. 伝わらない. 뒤에 있는 문장은 伝わる, 뭔가가 전해지다. 그래서 요거 헷갈릴 수가 있어요. 伝える,伝わる. 하나의 세트인 동사니까 같이 기억해 두세요. ちゃんと言葉で伝えなければ伝わらない. 한 페이지 더. 서류를 제대로 봉투에 넣어주세요. 자, 요거 보기만 해도 전해지죠? 질서정연하게 정리된 느낌. 자, 서류를 제대로. 書類をきちんと 봉투에 넣어주세요. 封筒に入れてください。封筒 장미요. 書類をきちんと封筒に入れてください. 자, 이 자료는 제대로 파일에 보존해. 안 그러면 잃어버려 라는 거죠. 이 자료는 제대로. この資料はきちんと 파일에 보존해. ファイルに保存して保存 가져가세요. この資料はきちんとファイルに保存して 안 그러면 잃어버려 라는 거. 자, 마지막 제대로 보관하지 않으면 파손의 원인이 된다. 여러분, 뭔가를 하지 않으면 아까도 나왔지만 또 복습이었어요. 자, 제대로 보관하지 않으면 きちんと保管しなければ 뭐 혹은 しないと 파손의 원인이 된다. 破損の原因になる. 모르는 단어들은 가져가세요. きちんと保管しなければ破損の原因になる. 그래서 오늘 ちゃんときちんと 여러분들의 질문이 있어서 저도 정리를 하다 보니까 아, 되게 헷갈리긴 하겠다라는 생각은 들었는데 예문을 많이 보다 보면 뉘앙스적으로 구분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문을 많이 접해 보셔야 돼요. 그게 베스트, 왕도이기 때문에. 자, 고생하셨고 전 또 찾아오겠습니다.